학년별로 이제 수학 과목에서 봐야 되는 가장 중요한 파트를 꼽아볼 텐데,
이걸 좀 강조를 하고 싶거든.
음.
중이 수학을 할 당시에는 이게 별로 안 중요해 보여.
근데 너무너무 중요하게 사용되는 수투 미적분에서 너무 사- 중요하게 사용되는 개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죽하면 이럴까 싶어. 사실 중학교 수학은 오늘 수학 공부에 대한 얘기만 지금 주구장창 하고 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실질적인 도움을 학생들한테 주기 위해서 학년별로 이제 수학 과목에서 봐야 되는 포인트를 좀 우리 둘이 하나씩 짚어보려고 해. 처음으로 시험이란 걸 보기 시작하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정시, 수시 통틀어서 모두 너무나 중요한 이제 고일 수학까지 가장 중요한 파트를 꼽아볼 텐데, 중이부터 시작해볼까? 혹시 중이 수학에서 이것만은 꼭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포인트가 있을까?
지수 법칙을 좀 강조를 하고 싶거든.
음, 지수 법칙.
중이 수학을 할 당시에는 이게 별로 안 중요해 보여.
그치, 너무 당연하잖아.
그치, 되게 당연하기도 하고 얘네를 가지고 뭐 활용할 건덕지가 별로 없으니까.
그치?
근데 이게 나중에 지수, 로그 이런 단원을 나가다 보면 여기가 제대로 안 돼 있고 헷갈려 버리면 문제를 아예 잘 못 풀더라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때 이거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나중에 지수 로그 봤을 때도 아, 이게 당연한 거구나 라는 거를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지. 맞아. 그러고 보니까 사실 로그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다.
맞아.
사실.
사실 지수랑 같은 건데.
어, 그냥 계산 기호일 뿐이고. 나는 사실은 도형 파트를 좀 꼽았거든? 피타고라스 정리라던가 아니면 삼각형의 닮음 이런 단원들 이제 중이에서 배워. 우리 사실 중삼 때 배웠는데 중이를 내려갔더라고.
음.
사실 영재고 과학고를 제외한 일반적인 학교에서는 이제 문제만 이제 달달달 풀게 되거든. 그래서 그걸 하다 보면 도형 문제를 좀 못 풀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라도 중이 때 확실히 좀 중등 기하 파트를 잡고 넘어가야 되는 것 같다고 나는 생각을 해. 자, 그러면 중삼 넘어갈까? 중삼에서 이것만은 꼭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 요거는?
첫 번째로는 너무나도 중요한 곱셈 공식, 이거를 강조를 하고 싶어.
음. 음.
왜냐면 앞으로 평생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수학을 하면서 다항식들을 다루게 될 텐데 곱셈 공식을 알고 있어야 식을 정리하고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음. 음. 맞아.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곱셈 공식을 했다면 인수분해가 있지.
아, <laughs> 대수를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어, 이것도 앞에서 말한 거랑 같이 이제 앞으로 식을 다룰 때 있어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강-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삼 학년 때 배우는 이차 함수랑 근의 공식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고 싶어.
어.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이차 함수 중요하지.
왜냐면 이제 지금은 그냥 x를 가지고 하는 이차 함수지만 나중에는 x 자리에 뭐 로그가 들어가기도 하고 지수가 들어가기도 하고 삼각함수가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활용 가능성이 너무 많고 그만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테크닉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싶어.
음. 음. 맞아. 모든 문제의 재료가 되는 이차 함수지.
그치.
나는 또 도형 파트를 꼽았어. 이제 삼각비랑 원의 성질이 나오잖아. 이것들 다 수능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파트들이잖아. 사실 나도 이제 기하가 조금 어려웠어가지고 고삼 때 아, 이걸 인강을 따로 들어야 되나 하면서 찾아봤는데 이제 현모 선생님께서 중등기하 파트만 따로 정리해서 알려주는 인강이 있더라고. 그래서 오죽하면 이럴까 싶어. 사실 중학교 수학은 중일부터 중삼까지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밖에 없잖아. 그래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정도라고 나는 생각을 하지만 꼽아보면 이 정도 된다.
그치.
고등학교로 넘어가 볼까? 고일 수학에서 주, 중요한 점을 꼽아본다면?
고일 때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다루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대표적으로 아까 말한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도 하고 원이랑 직선 사이의 관계를 보기도 하고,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테크닉이 문제를 봤을 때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도 편하고 문제 풀 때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네를 강조하고 싶고, 다음으로 이제 함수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뭐 합성함수나 역함수 이런 것들이 있겠지.
음, 음, 음,
이런 함수의 뭐 정의부터 해가지고 이런 함수를 다루는 것들을 잘 알고 있어야 나중에 뭐 함수의 연속 뭐 이런 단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미적분 때 나가는 미분 적분까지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중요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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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맞지. 고일 수학이 약간 모든 것의 베이스가 되는 그런 느낌이니까 특히 함수 같은 경우는 삼 년 동안 계속 다룰 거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는 것 같지.
그치.
사실 나도 비슷하게 꼽았어. 이제 원방, 직방이랑 이제 함수 파트를 꼽았는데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도형이니까 되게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해. 함수 파트는 이제 사실 나중에 올라가면 함수가 뭔지, 합성함수가 뭔지, 역함수가 뭔지 배울 기회가 없거든. 근데 너무너무 중요하게 사용되는 수투 미적분에서 너무 사- 중요하게 사용되는 개념들이기 때문에 고일 때 완벽해 완벽하게 완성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배울 기회가 없어서 지금 꼭 완성해놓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러면 만약에 이 시기가 지났는데도 이걸 다 공부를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다시 해야지.
그치. 다시 하고 넘어가야지.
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디가 뚫려 버리면 나중에 갔을 때 다 뚫려 버리게 되니까.
맞아. 구멍이 생기면 그게 나중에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지고 어, 발견했을 때 다행, 발견한 거 다행인 거지.
그치. 다 잡고 가야지.
두 분도 수학에서 어떤 구멍이 생겼던 경험 있어요? 뭐 그것 때문에 고생한 경험 이런 거?
잠시만요.
없어요.
짜낼 필요 없어요.
짜낼 필요 없어요. 됐어요.
과외하다 보면은 이제 되게 아까 너도 말했지만 다양한 케이스를 만나게 되잖아. 근데 그 중에서는 너도 상위권 학생도 있을 거고 아니면 조금 수학 어려워하는 하위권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 친구들이 각각 다르게 공부를 해야 되겠지? 넌 어떻게 공부를 걔네들이 각각 해야 된다고 생각해?
하위권 학생들은 우선 수업을 열심히 들으라고 조언해주고 싶어.
음, 음,
왜냐면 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안 했으면 당장 수업도 따라가기 벅찬 경우가 있거든.
음,
그래가지고 그냥 수업을 안 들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자기가 어디를 모르고 어디까지는 아는지 이걸 파악해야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거니까 그거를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일단 지금 당장 수업을 열심히 들어라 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
음, 음. 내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서도 이제 고삼인데 자기는 정시 준비하겠다고 학교 수업을 버리고 그냥 이제 자기 수준에 안 맞는 어려운 인강을 계속 듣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뭐 사실 내가 그 친구한테 항상 하는 말도 그거였어. 그냥 제발 학교 수업 들어라 였어.
상위권 학생들은 우선 자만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아무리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을 해도 분명 빈틈이 있거든.
음, 그지?
근데 그 빈틈이 나왔을 때 당황할 수 있으니까 항상 자기가 모르는 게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겸손하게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문제를 아무리 많이 풀어도 성적이 안 오른다고 이제 얘기하는 학생들 있잖아. 너도 분명히 이런 학생을 만나봤을 텐데 또 조금만 어려운 문제 나오면 바로 그냥 포기해버리고 답지 보거나 아니면 넘어가는 그런 학생들 있잖아. 이런 학생들 어떻게 바로잡아주는 편인지 궁금해.
어, 우선 문제를 아무리 풀어도 점수가 잘 안 나온다면 이 문제를 이 문제 이 문제 따로 볼 게 아니라 비슷한 부분이 무조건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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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단원의 같은 내용의 문제라면 어, 이어지는 부분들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문제를 비슷한 게 나왔을 때 풀 수 있는 건데 이 문제는 이렇게 풀고 이 문제는 이렇게 풀고 이렇게 그냥 단편적으로만 공부를 해버리면 다른 새로운 게 나왔을 때 전혀 적용할 수가 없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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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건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이런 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해보면서 푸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봤을 때 포기하는 학생들은 내가 좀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편이야.
음, 음,
어려운 문제는 아무래도 스케일이 크다 보니까 각각 단계에서 어떤 걸 해야 넘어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
음, 음,
지금 이런 조건은 너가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져주고 이걸 해결하면 그럼 얘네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음,
이런 식으로 좀 내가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면서 일단 풀게 해보고 끝까지 이 문제를 해결해내면 그 다음에 비슷한 거를 갖고 와서 혼자서 아예 해보게 이렇게 시키지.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사실 수능 문제를 풀다 보면 조건들이 다 겹치잖아, 사실.
그치.
비슷한 생각을 해야 되는 조건들이 많아서 일단 한번 알려주고 연습을 시켜보면 그 다음부터는 잘하게 되는 것 같지. 스튜디오S의 공식 질문인데 공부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을 받았었거든. 근데 우리 특별히 오늘 수학 얘기만 했으니까 우리 건이는 <laughs> 수학 공부란 무엇인가? 라고 라고 질문을 해볼게.
내 생각에 수학 공부는 그냥 대한민국 학생이라면 해야만 하는 그런 숙명인 것 같아.
음. 아, 에,
특히나 이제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뭐 대학에 갈 때도 중요하지만 대학 가서도 그냥 평생 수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운명처럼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맞지, 맞지. 그냥 해란가? 그냥, 그냥 운명이니까 그냥 해라.
어, 해야지 뭐.
<laughs> 해야지 뭐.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수학 공부가 어려운 학생들, 수학이 제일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한마디만, 마지막 한마디를 해줄 수 있다면?
그냥 수학이 어려워도 나는 좀 참고 해보라고 말하고 싶어.
음, 음,
사실 수학뿐만 아니라 무슨 공부든 나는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은데 왜냐면 내 주변에서 뭐 공부를 잘 못해가지고 그냥 다른 길로 가려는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
음, 음,
근데 공부를 빨리 접을수록 다른 길도 빨리 접더라고. 공부를 좀 열심히 해봐야 뭘 하든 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끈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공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
끈기 있게 해야지. 끈기 있게 해야 돼.